안녕하십니까, 경진이레입니다. 그린웍스 사십 볼트 탑핸들 톱의 조립 방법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품의 구성품을 보시겠습니다. 체인톱을 조립할 때에 체인을 걸어주는 가이드바가 있습니다. 톱날의 손상을 막아주는 바카바가 있습니다. 나무를 절단해주는 체인 날이 있습니다. 클러치 카바의 분해와 조립 또는 체인의 장력을 조정해주는 렌치가 있습니다. 사용설명서가 있고요. 체인톱 본체가 있습니다. 탑핸들 톱의 조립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먼저 조립에 앞서 확인해 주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구성품의 공구로 클러치 카바를 열어주십시오. 클러치 카바를 여신 후 배터리를 장착하셔서 엄지손가락으로 버튼을 누르신 다음 밑에 있는 레버를 잡아주시면 기아가 회전합니다. 일 차적으로 기아가 회전하는 것을 확인해 주시고요. 혹시라도 기아가 회전하지 않는다면 브레이크 핸들이 기계 바깥쪽으로 제껴져 있는지 확인해 보십시오. 브레이크 핸들이 기계 바깥쪽으로 제껴져 있으면 기아가 작동을 하지 않습니다. 다시 브레이크 핸들을 기계 쪽으로 제끼신 다음 기아가 확인하는 것을 확인해 보십시오. 기아가 회전하는 것을 확인하신 다음에는 두 번째로 체인 오일이 이 고무 위치에서 흘러나오는지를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오일 뚜껑을 여시고요. 체인 오일을 넣어 주십니다.
체인 오일을 넣으신 다음 다시 기계를 작동해 보십니다. 오일이 흘러나오는 것을 확인하신 다음 그 다음에는 체인을 조립하시면 되겠습니다. 안전을 위해 먼저 배터리를 분리하시고요. 공구의 일자 부분을 이용해서 장력 조절 볼트를 왼쪽으로 돌려주셔서 장력 조절 핀이 기아 쪽으로 어느 정도 위치하게끔 장력 조절 볼트를 왼쪽으로 돌려주십시오. 너무 지나치게 많이 돌리시면 장력 조절 볼트 세트가 망가질 수가 있습니다. 장력 조절 핀이 어느 정도 기아 쪽으로 갔을 때에 이젠 가이드바를 걸어줍니다. 나중에 가이드바에 체인이 걸리고 장력을 조정할 때에 장력 조절 볼트 핀과 가이드바의 구멍이 같이 일치하게끔 조립이 되어야 됩니다. 먼저 가이드바를 바볼트에 얹어주시고 기아 쪽으로 밀착시켜 주십니다. 그 다음 체인을 방향을 보고 걸어 주시는데요. 체인 날의 날카로운 부분이 기계의 바깥쪽으로 향하게 체인을 걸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체인을 기아에 거시고 가이드바 위쪽 홈에 들어가게 체인 날을 끼워줍니다. 체인 날을 윗부분을 끼워주신 다음 가이드바를 바깥쪽으로 잡아당겨 주십니다. 이때에 장력 조절 핀이 가이드바 구멍에 위치하게끔 장력 조절 볼트를 왼쪽으로 좀 더 돌려줍니다.
장력 조절 핀이 가이드바에 구멍이 위치했습니다. 이 상태에서 클러치 카바를 덮어줍니다. 어느 정도까지 손으로 조이신 다음 체인 장력을 확인해 봅니다. 체인 장력은 중간쯤을 살짝 들었을 때 오 밀리미터 정도가 들리는 게 적정 장력이 되겠습니다. 조금 더 팽팽해지게 바 조절 볼트를 돌려주겠습니다. 적정 장력이 되겠습니다. 적정 장력이 맞춰진 다음에는 너트를 단단히 조여줍니다. 체인을 조립하신 다음 배터리를 끼우시고 작업하기 전 체인 오일이 체인에 잘 묻어나오는지 확인을 해 주십시오. 체인이 잘 묻어나온 것을 확인하신 다음엔 작업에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이상으로 탑핸들 톱의 조립 방법과 사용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